샬롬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지난달에 제가 본문을 십육 장 마지막 절과 그리고 십칠 장 첫 절 사이가 무려 십삼 년의 세월을 건너뛰었다. 그 본문 중에서 그 내용을 주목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를 분석하면서 거기에 하갈과의 사이에서 얻은 아들 이스마엘이 있었다. 하나님을 잊어버릴 정도로 아브라함이 그 이스마엘에 푹 빠져 있었기 때문에 이 시간이 십삼 년이 훌쩍 건너뛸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십오 장에서 맺으셨던 언약을 상기시키고 갱신하시는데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언약에 대해서 내 언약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언약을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은 잊은 적이 없으시죠. 그래서 신실하게 그 언약, 그 언약을 이루십니다. 그러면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렇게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완전은 히브리 말 다밈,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완전한 것이 아니라 관계에서의 성실성입니다. 부족하고 허물도 많지만 그 관계가 성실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관계, 다시 말하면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그런 태도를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언약 갱신을 통해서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일을 위해 두 가지가 요구됩니다. 하나는 아브람이라고 하는 이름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어지게 하신 것이고, 또 하나는 할례라고 하는 그 몸의 살에 표시되는 표징을 남기도록 하시는 겁니다. 아브람은 아람의 아버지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 민족의 조상으로 그렇게 자리매김이 된 건데, 아브라함은 많은 무리의 아버지다. 거기 본문의 밑에 풋노트 일 번을 보면 그렇게 돼 있죠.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그러니까 일개 민족의 조상에서 모든 믿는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는 그런 존재로 바꿔주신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어, 이제 히브리 말로 보면 아브람과 아브라함의 사이에는 그 차이는 헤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하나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아브람의 헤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면 아브라함이 되는 건데, 이 헤이라고 하는 글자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표현할 때 약자로 그렇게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람으로 살던 존재에게 아브라함이 되면 하나님이 그 삶에 스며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이런 그 언어적인 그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존재 한복판으로 들어가 좌정하셨다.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바꾸게 한 거예요. 근데 사실 아, 이름이 바뀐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할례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유대 사람에게 있어서 할례가 얼마나 중요한 어, 그 일인지 아시죠? 이 할례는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그랬습니다. 그럼 왜 팔 일일까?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은 태어나서 팔 일 만에 반드시 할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왜 팔 일일까? 여러 가지 우리가 추측이 가능합니다만은 이스라엘 숫자의 칠은 완전수 아닙니까? 그래서 팔이 되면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는 그 의미가 담겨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부활의 숫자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또 태어난 아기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는다 그러면 반드시 지켜지게 되는 게 뭐냐면 안식일을 한번 끼게 돼 있죠. 안식일이 칠 일 만에 돌아오니까. 그래서 안식일을 한번 지나고 맞이한 첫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할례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그 팔 일째 되는 날이 안식일이다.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해도 안식일을 범한 게 아닙니다. 심지어는 대속죄일이라고 있어요. 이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근데 이 대속죄일에 이 날이 걸려도 할례는 행할 수 있습니다. 그 율법적인 조항이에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하는 거지요. 할례의 의미를 오늘 본문에 뭐라고 설명하는 거 아니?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여러분, 할례를 히브리 말로는 브리트 밀라 이렇게 말합니다. 브리트라고 하는 말은 언약이라고 하는 말이고 밀라라고 하는 말은 포경수술. 우리가 할례 그러면 포경수술 받는 거 아니에요? 표피를 제거하는 그 행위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뭐 민속적으로 보면 민속적으로 보면 어 여러 나라 여러 민족이 일종의 성인식을 하는 것으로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의 할례는 그런 다른 민족들이 행하는 성인식으로서의 할례와 차이가, 성격적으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왜?
그 백성의 살에, 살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는 일이라고 하는 것들. 한번 할례를 받으면 회복이 안 됩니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늘 그 자기 살에 새겨진 그 표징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백성이다. 이게 아주 지워져 있는 겁니다. 이건 다시 되돌릴 수 없어요. 옛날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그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남자아이의 꼬추에다 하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몇 차례 그 흔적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그때마다 자기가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다. 살에 그걸 언약을 새겨놓은 거예요. 이 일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는 자기의 정체성을 직면하게 됩니다. 자기가 언약의 백성이다 하는 사실을 되돌릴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믿음이 연약해질 수가 있지요. 시련 앞에 무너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자기가 언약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분명한 사실만은 이건 취소될 수도 없고요, 변경될 수도 없습니다. 우리 결혼식 할 때, 여러분 결혼한 분들 계시죠? 결혼식 할 때 그 반지를 끼우잖아요. 반지를 끼우는 게 왜 그렇습니까? 지금 신랑과 신부가 말로 한 언약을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외적으로 표현하는 상징이거든요. 그래서 반지를 끼는 겁니다. 반지를 끼면 모든 세상의 사람들에게, 남자는 모든 세상의 여자들한테 나 임자 있으니까 가까이 오지 마, 그런 표시를 하는 거거든요. 여자는 세상의 모든 남자들에게 나 건드리지 마, 주인이 있어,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살에 표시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외도하러 나갈 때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반지 빼고 나가잖아요. 그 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살에 새겨져 있으면 이건 영원히 남는 흔적이 됩니다. 되돌릴 수 없는 거지요. 십일 절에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표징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말로는 오트라고 하는 말인데, 근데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헬라 말로 이걸 번역할 때는 스티그마 이런 말을 썼어요. 스티그마. 스티그마라고 하는 말은 흔적이라고 하는 말이고 낙인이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여러분 낙인 아세요? 제주도 가면, 제주도 가면 이 저기 짐승을 방목하지 않아요. 넓은 뜰에다가 다 방목하면 이게 누구 건지 모르잖아요.
누구 건지 모르게 다 풀어놓거든요. 그래서 그 엉덩이, 엉덩이 가죽에다가 이 불에 지진 인두로, 인두로 글자를 쓰든지 아니면 도장처럼 이렇게 새겨서 이 불로 지지는 거지요. 그러면 누가 봐도 그 엉덩이에 새겨진 그 글자만 보면, 아, 이건 김씨 거로구나. 이건 손씨 거로구나. 아, 구 목사님 거는 왜 이렇게 많어? 이렇게. 바꿔치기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이건 없어질 때까지 사라질, 생명이 사라질 때까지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되돌릴 수 없는 겁니다. 이게 낙인이에요. 그 소유주가 누군지를 누구든지 알 수 있도록 표, 살에다가 표시해 놓는 겁니다. 그런데 왜, 그런데 왜 표징이라고 하는 말을 옮길 때, 표징이라고 하는 말을 옮길 때 스티그마라고 하는 말을 썼느냐. 그 더 재미있는 건 이 스티그마라고 하는 말이 신약 성경에 등장을 한다니까 어딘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딱 한 번 나옵니다. 신약 성경에는. 그게 흔적으로 번역이 됐는데, 흔적. 그게 하필이면 갈라디아서예요. 제가 지금 하필이면 그랬잖아요. 하필이면. 왜 그런 얘기를 했느냐? 갈라디아서의 배경과 내용 때문입니다. 갈라디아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편지지요. 그래서 갈라디아서입니다. 이 갈라디아는 어떤 곳이냐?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세 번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 차 전도 여행 때 들려서 교회를 세운 데가 갈라디아. 두 번째 갔을 때도요. 두 번째 여행했을 때도 갈라디아에 들렸어요. 세 번째 갔을 때도 갈라디아에 들렸습니다. 아유, 제가 갈라디아에 갔거든요. 갈라디아 갔는데 현대식 건물이 이렇게 딱 마당이 넓은 교회인데 아주 꽤 큰, 큰 교회예요. 그 다행히 그리스에 속해 있는 지역이라 거기가 이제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관에 이렇게 딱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그 전면 벽에 말이죠, 역대 담임 목사님 명단이 돌에 쫙 새겨져 있는데 일 번 초대 담임 목사가 누구겠어요? 바울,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이야, 대단하다. 아주 감동적인, 그게 그 일대 바울로부터 시작된 교회가 지금까지 오고 있으니까 아, 감동적이었어요. 근데 이 갈라디아가 쉽지 않은 교회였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이제 그 갈라디아를 일 차 선교여행 때 세웠는데 유대교의 핍박과 반대가 얼마나 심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두 번째 여행하면서 다시 또 그곳을 찾아가 가지고 그 교회와 성도들을 북돋아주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 선교 여행 때에도 갈라디아 지방을 돌면서 복음을 굳게 했는데 그 갈라디아를 떠나서 에베소에 도착했을 때 아주 좋지 못한 소문을 듣습니다.
그 소식이 뭐냐면 이 갈라디아 교회에 유대교의 옛 율법을 숭상하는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그래서 백성, 그 성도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 미혹이 뭐냐면 너희들이 예수를 믿지만, 예수를 믿지만 유대인들처럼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고 유지할 수 있다. 이런 가르침을 전한다는 겁니다. 이건 사도 바울이 전한 내용하고는 전혀 관계도 없는 전혀 엉뚱한 얘기죠. 바울이 흥분했어요. 갈라디아서 일 장 시작하는 데를 보면 점잖지 못하게 시작이 됩니다. 왜? 바울이 흥분했거든요. 그래서 이 그런 말, 그런 말에 휘둘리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또 거짓 선생들을 엄히 책망하고, 그게 아니다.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유하게 되는 것이 복음의 진리다. 이걸 주장하는 편지를 써서 보낸 거예요. 그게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래서 논쟁적인 성격이 강한 편지지요. 그래서 시작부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표현이 거칠게 돼 있어요. 일 장 일 절에 이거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시작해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사람한테 임명장 받은 줄 알아? 하나님이 직접 나를 임명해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걸 내가 가르친 건데, 아니 근데 무슨 딴소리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일 장 팔 절에 뭐라고 그랬는 거 아니? 칠 절 팔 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다른 편지에는 이렇게 심한 내용을 쓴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가 굉장히 어조가 강력해요. 그래서 내가 하필이면이라고 그런 겁니다. 지금 왜 그런 거 아니? 이 바울이 지금 이렇게 흥분하면서 가장 경계한 게 뭡니까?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가르침이거든요. 그 할례가 표징, 살에 새긴 표징, 스티그마, 흔적이라니까요. 그런데 바로 그 편지의 끄트머리에 이 스티그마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입니다. 신약 성경에 꼭 한 번 등장하는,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자기도요, 자기 몸에 흔적이 있다는 거예요. 할례만 흔적이 아니라는 거죠. 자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사는 사람. 공동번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내 몸에는 예수의 낙인이 찍혀 있습니다.
그게 구체적으로 뭘까? 이런 마음이 드는데 유진 피터슨은 메시지에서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나는 더 이상 이런 말다툼에 시달리고 싶지 않습니다. 내게는 해야 할 훨씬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진지하게 사는 것입니다. 내 몸에는 예수를 섬기다가 얻은 상처 자국이 있습니다. 육체의 할례가 따라올 수 없는 예수의 낙인, 아무리 해도 지울 수 없는 예수가 자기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흔적이 자기 몸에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오늘 표징이 있습니까? 이렇게 그 제목을 의문체로, 어, 질문체로 정했어요. 이, 이 제목을 정하면서 제 몸에 남아있는 표징을 생각했기 때문에 저도 지워지지 않는 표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목회를 처음 나갔거든요. 저 강원도 원주에 있는 목회지로 나갔습니다. 아주 시골 교회, 약한 교회인데 처음에는 연탄도 못 떼가지고요. 그 예배당에, 본당에 이제 한 뭐 이십 평 되는, 이삼십 평 되는 그 본당인데 장작난로를 뗐어요. 그 저 사택은 구들장에 이제 장작 구들 이렇게 불을 떼서 새벽에도 불 떼고 밤 잠들기 전에도 장작 불 떼고. 그 문제는 장작이 문제지, 장작. 이 장작을 어디서 구하냐? 이제 산에 가면 벌채를 하거든요. 이게 조림을 하기 위해서 벌채를 하면 그 베어낸 나무를 팝니다. 그래서 이제 그 누가 소개를 해줘서 그 한 차에, 한 차에 얼마, 한 차만 사오면 한 겨울을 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산판에서 주는 나무가 이렇게 장작용으로 만들어진 나무가 아니고요. 긴 장치야. 그러니까 나무 긴 가지, 큰 둥치 이런 것들을 그냥 베어내서 그냥 실어서 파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갖고 와서 사용할 수 있도록 장작만큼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이게 문제입니다. 이 장작 크기로 자르는 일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도끼질은 쉬워요. 주로 참나무, 소나무인데 도끼질은 재미도 있고 쉽습니다. 한번 잘 세워놔가지고 방향만 잘 잡아서 탁 치면은요, 그냥 쫙쫙 나가니까 아주 취미생활에 좋고 근육 발달에도 좋죠. 근데 문제는 톱질이 만만치 않아요. 저는요, 흥부가 슬근슬근 톱질하세요. 그래서 슬근슬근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이 톱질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기톱이 흔해서 시골도 가니까 다 전기톱으로 톡톡 자르더라고요. 전기톱이 있으면 쉽죠. 근데 그냥 당시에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톱으로 이렇게 쓰는 건데, 기계를 이용하려면 이런 게 있습니다. 경운기, 그 경운기 있잖아요. 경운기. 경운기 머리통에다가 톱날을 달아요. 그래가지고 나무를 탁탁 대면 이제 그만한 크기로 금방금방 잘라지죠. 그게 기계톱이지요. 근데 그건 뭐 우리 교인들도 없고, 어, 저한테는 더더욱 없으니까 인부를 사서, 그 경운기를 사용할 수 있는 인부를 사서 맡겨야 되는. 아, 편한, 편한 건 뭐 인부한테 맡기면 되지만 돈 드는 게 문제지요. 제가 얼마 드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점심 주고 이만 오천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한 차를 장작으로 쓰는데. 근데 제가 그때 교회에서 받는 한 달 사례비가 오만 원 받았거든요. 근데 반달치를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건 교회 형편에 도저히 줄 수가 없어요. 왜 그런 거 아니? 그 교회가 이제 워낙 작은 교회니까 첫째 주에 제 교회에서 제 사례를 주는데 이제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헌금이 얼마 나오나 이런 걸 제가 잘 살피지요. 이제 합쳐보잖아요. 합쳐보는데 삼만 팔천 원이 나왔다. 그러면 그 다음 주에 제가 만 이천 원을 헌금을 해야 돼요. 오만 원을 맞춰야 제가 사례비를 받는 거예요. <laughs> 사만 원 나왔다 그러면 만 원 하고, 어? 삼만 원 나왔다 그러면 이만 원은 내야 제가 사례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저도 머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생활비는 제대로 받아야 될 테니까 사주 헌금이 얼마 나오나 봐서 맞춰가지고 꼭 헌금을 하지요. 아니, 그런 형편인데 이만 오천 원을 어떻게 냅니까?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아니, 새벽 기도 끝나고, 새벽 기도 끝나고 운동 삼아 내가 장작을 마련하겠다. 그랬어요. 그렇게 결정을 해놓고요. 제가 겨우 내내 후회했습니다. 그냥 이만 오천 원 내고 자를 걸, 지금 와서. 심방 나가잖아요. 그러면 시골 집은 그, 그 담벼락에다가 장작을 그렇게 해가지고 쫙 싸놨어요. 그 심방 가면서 그 집 보면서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저 집은 좋겠다. 저 집은 좋겠다. 왜? 우리 집은 하나도 없어. 근데 얼어 죽지 않으려면 하나라도 잘라놔서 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죽을 지경이었죠. 제가 서울에서 태어나가지고 서울에서 자랐는데 제가 그 일을 하다가요, 마음속에 이런 생각했어요. 야, 이게 목회라면 나는 목회 자질이 없다. 저는 그냥 목회, 신학교 졸업하면서 목회 나가면서 이렇게 생각해서 목회는 성경 연구하고 설교하고 심방 가고 그리고 성경 가르치고 이러는 건 줄 알았는데 막상 목회를 시작해 보니까요, 지붕 뜯어 고치고 물지개 나르고 화장실에 가서 똥 푸고 그리고 톱질하는 거더라고요. 나는 목회의 체질이 아니다. 나는 뭐 이거 배워본 것도 없고 이거 할 줄도 모르고 나는 목회가 맞, 맞지 않는다. 하루에도 열두 번도 넘게 그 생각해요. 보따리 싸고 집에 가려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집에도 못 가고 계속 얼어 죽지 않으려고 장작을 만드는데 하루는요, 나무를 썰다가 사고가 난 겁니다. 가죽 장갑을 딱 끼고 그리고 톱을 들고 이제 쓸었거든요.
덩치가 이 굵기가 나무가 덩치가 큰 거는 톱질이 오히려 쉬워요. 왜 그런 거 아니? 그걸 딱 눕혀놓고 슬근슬근 하면은 이게 자체 무게가 있으니까 이게 움직이지 않거든요. 근데 좀 가는 가지 있잖아요. 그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흔, 지가 흔들리니까 손으로 잡고 해야죠. 그날 하필이면 걸린 게 이제 잔 가지인데 이걸 잡고 톱질을 했는데 제가 서툴지 않아요. 뭐 옹이 같은 게 걸렸던 것 같아. 톱이 얘를 쓸지 않고 제 손등을 쓸지 않았습니다. 하필이면 쓴 데가 핏줄 지나가는데 피가 범벅이 됐어요. 큰 사고까지 되지는 않았지만 피가 낭자하고요. 손등에는 흔적이 남습니다. 스티그마. 한 사십 년 전 얘기예요. 그 뒤로 목회의 그릇이 자랐습니다. 섬기는 교회의 크기도 덩달아 자랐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창천교회 같이 큰 교회 목회할 생각도 없었고 그럴 계획도 없었고요. 그런 마음도 품지 않았어요. 근데 하여간 여기까지 왔잖아요. 창천교회 제가 담임 목사 아닙니까? 창천교회 목회하면서 제가 예배당 청소해야 될 일이 있겠어요? 장작 쓸 일이 있습니까? 청소해야 될 일 있어요? 톱질할 일이 있습니까? 없죠. 어떻게 보면 호강하고 어떻게 보면 잘 대접받고 대우받는 그런 삶을 삽니다. 제가 설교단에 이렇게 하면 손등이 보이잖아요. 손등을 볼 때마다 생각하는 거예요. 적어도 너는 오늘 이 삶을 누리기 위해서 목회하는 건 아니다. 하나님께서 흔적을 볼 때마다 다시 상기시켜 주세요. 그리고 너 그 흔적 기억해야 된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체질이 안 맞는다고 생각하면서도 주님께서 맡기신 목회의 길, 사명의 길이 이 길이다 생각하면서 눈물로 지내던 그 겨울을 잊어서는 안 된다. 살에 새겨져 있는 겁니다. 지울 수 없어요. 주님 한 분 때문에 어떤 수모나 낮아짐도 각오하고 걸어가겠다고 하던 그때의 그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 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흔적, 표징, 살에 남긴 기억이죠. 근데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흔적은 그 이상이었을 겁니다. 물론 그에게도 몸에 남긴 흔적이 있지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하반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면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바울 자신의 고백 아닙니까? 그러니 어떻게 바울에게 흔적이 없을 수 있겠어요? 그러나 바울은 지금 얘기합니다. 그런 것들보다 더 확실한 표정, 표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의 흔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의 삶에 거하셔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듯 하나님께서 그의 삶의 깊은 내면에 들어와 앉으셔서 좌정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돌이킬 수 없게 된 자기의 삶, 그래서 좌정하신 그 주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거룩함과 의로움과 복음의 열정 같은 지울 수 없는 흔적이 있다는 겁니다. 육체를 가지고 사는 생이기 때문에 때로는 고민도 하고 때로는 주저앉기도 하고 때로는 흔들리는 그런 순간이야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 한 가지는 이제는 돌이킬 수 없다는 거예요. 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게 내 삶에 분명히 내 살에 새겨진 흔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흔적들이 말다툼에 시달리고 싶지 않다. 그런 것들은 다 말다툼에 불과한 겁니다. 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다른 무슨 표징이 필요하겠네. 이렇게 외치게 말, 외치게 주장하는 삶의 흔적들이, 생명의 흔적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설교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왜 믿음의 길에 회의가 찾아오고, 왜 연약함이 찾아오고, 왜 우리가 세상의 유혹 가운데 흔들리게 됩니까? 그래서 묻게 되는 겁니다. 무슨 표징이 있으세요? 우리에게 이 표징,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삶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지워지지 않는 살에 새겨진 흔적이 있으시냐는 거예요. 이 흔적을 붙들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 흔적이 우리들의 영적인 생명을 흥왕하게 하고 싱그럽게 하고 풍성한 열매로 이어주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오늘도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자리 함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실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일인지 알 수 없지만 연약한 저희들은 이 소중한 축제가 습관이 되고 아무런 생각이나 평가 없이 그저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때는 없는 것인지 살펴보게 됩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에 새긴 흔적을 남기게 요구하셔서 당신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삶의 내면에 들어가 좌정하시기를 소원하셨던 하나님의 그 마음을 떠올리게 해 주옵소서. 오늘 저희들의 삶에도 지워지지 않는 뚜렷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품에 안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때로는 무너질 때도 있고 연약해질 때도 있고 흔들릴 때도 있지만 내가 내 삶의 주인을 우리 주님으로 모시고 산다고 하는 이 사실만은 되돌릴 수 없는 살에 새긴 흔적이 되어 우리들의 삶의 표대가 되고 힘을 주는 원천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